2026 기아 K8은 한국에서 좋은 이유에서 기대됩니다. 이 최고급 세단의 성능과 안락함은 동급 최고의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운전자는 현대적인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과 장거리 여행에는 튜닝된 2.5리터 GDI 엔진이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3.5리터 GDI V6 엔진은 가속과 순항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전동화 추세에 발맞춰 1.6리터 터보차저 엔진과 전기 모터를 탑재한 하이브리드는 성능 저하 없이 연비와 환경 오염을 개선할 것입니다. 모든 엔진 옵션에는 부드럽고 빠른 8단 자동 변속기가 포함되어 전륜 또는 사륜구동으로 구동됩니다. 2026 기아 K8은 현대적인 우아함과 최첨단 기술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급 가죽 시트, 수공예 원목 또는 금속 장식, 그리고 부드러운 촉감의 표면은 모든 접점에 적용되어 세련미를 더할 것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성인 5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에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자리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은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공조 시스템, 차량 설정 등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무선 스마트폰 충전, 여러 USB 포트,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등의 기본 사양도 제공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다양한 주차 보조 기술을 통해 안전성과 편의성을 향상시킵니다. 2026 기아 K8의 장점 중 하나는 고급스러운 가성비, 특히 한국 시장에서의 경쟁력입니다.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2.5리터 엔진을 탑재한 엔트리급 모델의 가격이 4천만 원에서 4,500만 원, 환율에 따라 약 3만 달러에서 3만 4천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3.5리터 V6 엔진을 탑재한 중급 트림은 5천만 원에서 5,500만 원, 미화 37,500달러에서 41,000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하이브리드 및 풀옵션 모델은 6천만 원, 미화 45,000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8의 예상 가격은 국내외 경쟁 차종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고급 브랜드의 가격 부담 없이 프리미엄 세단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기아 K8은 합리적인 가격과 다양한 기능 외에도 시장 성장을 위한 다양한 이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날렵한 라인, 개성 넘치는 프론트 그릴, 그리고 강렬한 외관은 국내 고속도로에서 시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소음 차단 기술과 뛰어난 서스펜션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에도 탑승객의 정숙성을 유지합니다. 기아의 신뢰성과 광범위한 한국 애프터서비스 네트워크는 소유주에게 안심과 편리한 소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기술에 정통한 소비자들은 최첨단 기술의 간편한 통합을 환영할 것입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음성 제어는 차량 소유 경험을 개선하고 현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